안녕하세요. 필사즉생입니다. 현재 코로나가 델타 변이로 인해 전세계적으로 다시 폭증하고 있고 또 람다 변이라는 것도 생기면서 여전히 대유행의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그런 가운데 헬릭스미스에서도 코비드19 보조치료제로서 타디오스 임상을 인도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타디오스 관련 영상을 만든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보다 자세한 프로토콜이 나와서 이걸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고 또 언제쯤 임상 결과가 나올지에 대해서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임상이 아니라 clinicaltrials.gov 사이트에서는 프로토콜을 볼 수 없었는데요. WHO 홈페이지에서는 검색이 됩니다. 타디오스 임상은 보시다시피 mild to moderate COVID-19 환자에게서 보조치료제로서 타디오스의 효과와 안전성을 보는 임상인데요. 타디오스는 코비드19의 메인 치료제가 아닌 보조치료제라는 것을 제목부터 명시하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메인 치료제보단 보조치료제인 점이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 이유는 아마 이미 치료제에 대해서는 많은 약들이 개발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또 그 개발하는 데 있어서 비용도 그렇지만 그 문턱이 매우 높아서 어지간해서 경쟁력 있지 않으면 사실상 좀 어려운 위치에 놓일 수 있는데요. 보조치료제로서 또 건강기능식품이나 아니면은 그런 천연물 의약품으로서 동남아 한정된 시장에서는 충분히 상업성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타디오스의 임상 PI는 인도의 옥시케어 종합병원의 라흐쿠마 교수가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임상의 스폰서는 당연하게도 헬릭스미스죠. 이번에 타디오스 임상을 진행하는 사이트는 총 4곳입니다. 라흐쿠마 교수가 있는 옥시케어를 비롯해서 3곳이 더 있는데요. 이 4곳의 병원에서 모두 윤리위원회를 통과하였습니다. 임상은 플라시보군과 타디오스군으로 1대1 비율로 나누어 진행하는데요. 보조치료제 임상이기 때문에 양군 모두 스탠다드 케어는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타디오스와 위약을 300ml짜리 4정을 하루 2번씩 투약을 하고 총 2400ml를 투약을 하고 10일간 투약을 지속하게 되어 있습니다. 환자의 등록 기준을 보면 나이는 18세에서 65세까지의 남녀가 모두가 포함이 되고요. 코비드19 진단을 받은 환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코비드19 진단을 받은 뒤 24시간 안에 치료받고 있는 환자여야 되고요. 인도 정부의 가이드라인에 따른 mild COVID 환자와 moderate COVID 환자가 포함이 됩니다.
각각 자세한 기준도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mild한 환자는 열이나 기침, 그런 간단한 상기도 감염이 있는 환자이고요. 탈수증이나 패혈증 같은 증상은 없어야 되는 환자입니다. Moderate 환자는 pneumonia, 즉 폐렴이 생긴 환자도 포함이 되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severe한 폐렴은 이제 제외가 됩니다. 그런 임상 참여의 제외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ild to moderate 환자를 대상으로 하니까 당연히 이제 뭐 심각한 COVID 환자는 안 되고요. 심혈관 질환이나 간질환, 그리고 신장 질환 같은 이런 기저질환을 갖고 있는 환자들도 포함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좀 특징적인 것은 항산화 항염증 작용을 하는 기존의 기능성 식품이나 아니면 치료제 같은 것들을 6주 안에 복용한 적이 있는 환자도 제외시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그런 전통 의약품을 복용하고 있는 환자도 제외시키는데요. 아무래도 타디오스 자체가 천연물 의약품이 있기 때문에 뭐 당연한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서서 항산화 항염증 작용을 하는 기능성 식품이나 치료제를 복용했던 환자들을 제외시킨다고 했었는데요. 그 이유는 TNF-알파, IL-6 같은 항산화 항염증 바이오마커의 변화를 primary outcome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도 8개 포인트로 된 증상 개선의 ordinal scale과 회복까지 걸리는 시간, 뭐 그리고 삶의 질이나 입원율, 그리고 입원 기간 등을 살펴보게 됩니다. Secondary outcome으로는 그런 부작용들을 보게 되는데요. 또한 그 혈액 검사나 소변 검사도 포함이 됩니다. 앞에서 말한 8단계로 된 증상 개선의 ordinal scale을 주요 포인트로 말씀드렸었는데요. 1에서 4까지는 mild, 그리고 5에서 8까지는 severe로 구분을 합니다. 각 단계별로 응급실 방문인지 입원인지에 따라 다르고 산소 테라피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단계를 나눕니다. Severe한 단계에서도 ECMO가 필요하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구분되고요. 타디오스 임상의 등록 기준을 보면 아마도 1에서 4 환자만 대상으로 하고 여기서 얼마나 개선이 되느냐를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임상은 총 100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사실 헬릭스미스 투자자라면 가장 궁금한 게 아마도 임상 결과가 언제쯤 발표될까 하는 부분일 텐데요. 현재 상황을 보면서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환자의 첫 등록은 21년 3월 16일에 되었다고 나와 있는데요. 그리고 예상되는 임상 기간을 보니 6개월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상된 시기에 임상이 마무리된다면 9월 중순이면 임상이 마무리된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인도의 COVID 환자가 폭증 중인데 아이러니하게도 임상 대상이 mild한 환자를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임상 환자 모집이 그렇게 빠른 상태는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7월 2일 한국경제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박원호 부사장의 인터뷰 내용인데요.
6월 중순 타디오스의 19번째 환자 투약이 끝났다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즉 3월에 시작하고 3개월 만에 약 20명 정도로 마무리되었으니까요. 이 페이스를 보면은 내년으로 넘어갈 페이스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보통 임상 환자 이런 등록은 페이스가 붙으면 이제 점점 늘어나는 곡선을 보여주죠. 그렇기 때문에 위 기사에서도 연내 임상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불가능한 것 같지는 않은데요. 좀 여유 있게 올해 연말이나 내년 초에는 적어도 임상 결과를 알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프로토콜에 나와 있는 예상 종료 기간대로라면 9월 중순 완료인데요. 이렇게 빨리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DPN 3-2상이나 ALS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CMT 결과랑 더불어 타디오스 결과가 헬릭스미스 주가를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는 catalyst로 작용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사 말미를 보면 타디오스를 이제 보조 치료제나 건기식으로 인도 및 주변국으로 공급하겠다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제 뇌피셜로 한번 말하면 지난 5월 페이스북의 어느 회사에서 헬릭스미스 관련 소개 영상을 뜬금없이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영상에도 천연물의약품 관련된 내용도 언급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저 페이스북 하단을 보면 하노이 메디서브라는 곳에서 올린 내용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하노이 메디서브가 어딘지 한번 홈페이지를 살펴보니까 베트남의 제약회사였습니다. 아마도 타디오스가 성공한다면 인도를 비롯한 천연물 의약품에 친숙한 베트남이나 동남아에도 공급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베트남 역시 코비드19이 매우 심각한 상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했던 전문 의약품으로서 메인 치료제보다는 훨씬 더 많은 사람이 범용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매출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타디오스가 현재 DPN 3-2 결과 나오기 전에 나올 수 있을 만한 호재거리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COVID 치료제 테마에 포함되는 것도 매우 좋은 것이지만 성공한다면 그것보다 좀 빠른 시기에 매출이 나올 만한 약이라는 점에서 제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드는 편입니다. 헬릭스미스가 다시금 기대감이 생겨 앞으로도 좋은 흐름을 타도록 저도 노력해 보려고 하는데요. 영상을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